안녕하세요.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 원장입니다. 오늘은 고급 교재로 나도 495점 받을 수 있다를 22개 찍기 비법으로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고급 68-3 19번으로 갑니다. 19번. Is Miss Harrison in her office now? 자, 미스 해리슨이 지금 사무실에 계신가요? 그랬죠. Yes, no가 나와도 괜찮은 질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A 보죠. Yes, 계세요. I can drop by your office. 자, drop by는 들리다 라는 표현이죠. 나는 너의 사무실에 들릴 수 있어요. Drop by, come by, stop by. 이게 들리다 라는 표현이죠. 자, 이게 사무실, 너의 사무실 들려요? 그녀의 사무실이라 그래야 되죠. 그리고 또 내가 아니라 또 주어가 틀려요. 그래서 A는 정답이 아닙니다. B 보죠. No, 안 계세요. I'll be out of town for a week. Out of town은 출장이죠. 일주일 동안 출장 갈 거예요. 여기서 I가 아니라 she 그래야 되겠죠. 이것도 아니고요. A, B, C 중에 A, B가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죠. Yes. 사무실에 계십니다. 그러나 she's on another call. 다른 전화를 받고 계세요. 그래서 19번은 C가 정답이 됩니다. 20번으로 갑니다. 20번. Is it okay if I leave the office couple of hours early tomorrow? 자, is it okay if I는요, 뭐뭐 하면 괜찮습니까? 라는 표현이죠. Couple of는 two를 얘기하고요. 2시간 일찍, 내일 2시간 일찍 퇴근해도 괜찮습니까? 그랬죠. A 보죠. Yes, no 나와도 괜찮고요. A 보죠. Would you please complete this form? 이 양식을 작성해 주실래요? 아, 딱 떨어지지 않아요. B 보죠. Yes. 네, 일찍 나가셔도 됩니다. He resigned for personal reasons. 그는 사퇴했어요. 개인 이유로. 상관없는 말이죠. Sure, 물론이죠. 일찍 나가세요. I reserved my plane tickets to London. 저는 제 비행기 티켓, 런던으로 가는 비행기 티켓을 예약했어요. 상관없는 말이에요. 그래서 20번은 삼각형한 A가 되겠습니다. 긴가민가 확실히 답이 아니면은 삼각형을 해서 나중에 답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21번으로 갑니다. 21번. Would you prefer cheese or beef sandwich? 자, 당신은 선호합니까? 치즈 샌드위치를 아니면은 beef 샌드위치를? Yes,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니고요. 같은 단어가 나와도 답이 될 수 있다 그랬죠. For here to go. 여기서 드실래요? 가져가실래요? 상관없는 말이죠. B 보죠. Do you have a vegetarian options? 자, 채식주의가 먹는 메뉴 있으십니까? 삼각형 하시고요. C가 아니면 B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C 보죠. It's a nutritious and healthy meal. 그것은 영양이 많고 건강한 식사예요. 음식이에요. 상관없죠. 그래서 삼각형한 B가 정답이 됩니다. 22번으로 갑니다. 22번. When we supposed to have a quarterly meeting today? Be supposed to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앞에 나온 부정의문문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오늘 분기별 미팅을 하기로 돼 있지 않나요? Yes, no가 나와도 괜찮죠? A 보죠. 아니요, 안 하기로 돼 있어요. At the conference room. Conference room에서 2층에 있는 상관없는 말이죠. B 보죠. It's been delayed. 자, 연기됐어요. Until next Wednesday. 다음 주 수요일까지. 자, 보시면요. 모든 회의나 약속이나 컨퍼런스나 이런 것들은 비행기나 취소가 되거나 연기가 되죠. 그게 토익이에요. 실생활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일들이죠. B 정답 같고요. C 보죠. Yes. 자, 오늘 회의하기로 돼 있어요. We should meet the deadline. Meet the deadline은 마감 시간을, 시한을 맞추다. 우리는 마감 시한을 맞춰야 돼요. 상관없죠. 그래서 22번은 B가 정답이 됩니다. 23번으로 갑니다. 23번. Mr. Jackson will present his new furniture design at the meeting next week. 자, Mr. Jackson은 새 가구 디자인을 다음 주 미팅에서 보여줄 거예요. 그랬어요. 평서문이죠. 주어 일치, 시제 일치, 명사구는 답이 안 된다 그랬어요. A 보죠. No, 안 보여줘요. He is a good speaker. 그는 뛰어난 연설자예요. 상관없는 말이죠. B 보죠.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seeing them. Be looking forward to는 기대하다, 학수고대하다라는 거죠. 그것들을 보는 것이 학수고대돼. B 괜찮죠. C 보죠. Large selection of designs. 디자인 나오고 디자인 나와서 C는 무조건 답이 아니죠. 그래서 23번은 B가 되겠습니다. 24번으로 갑니다. 24번. Would you like to discuss the financial matter after lunch? 자, 재정 문제를 점심 후에 의논하시겠습니까? Yes, no 나와도 괜찮죠? 그죠? A 보죠. Yes. 점심 후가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I really enjoyed your food. 아, 당신 음식을 진짜 맛있네요. 상관없는 말이죠. B 보죠. I like to. 그러고 싶어요. 그러나 I have a dental appointment then. 그때 치과 예약이 있어요. B 정답이 되죠. C 보죠. Some financial documents on your desk. Financial, financial 때문에 C는 정답이 아닙니다. 자, 68-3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였습니다.